아, 또 나야?
죄송해요. 제가 너무 떨려서. 2019년은 가족이다.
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고속도로였습니다.
튜닝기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나는 예배드리고 빨리 가야지 그랬는데, 근데 막상 오니까 너무 좋고 막 가족처럼 이렇게.
2019년도 막힘없이 정말 고속도로처럼 쭉 지금까지 잘 달려왔습니다.
일단 저의 삶과 또 제 삶의 방향성을 말씀으로 조율하는 시간이었어요.
오메가교회 가서 은혜 많이 받았고요. 그 청년들의 변화된 모습 보고 너무 감사했어요.
예배가 회복이 됐고요. 삶이 회복이 됐고요. 그래서 너무 기쁘고 이제 감사할 일만 남은 것 같아요.
저는 주신 것들이 너무 많아서 저의 신앙의 성장, 그리고 가정의 회복, 그리고 취직, 그리고 오빠의 전도, 정말 한 해 동안 감사라는 말이 멈추지 않는 한 해였던 것 같아요.
제일 감사했던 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.
저는 몽골에 갔다 온 게 가장 감사했습니다.
더 가까워지고 가정이 부모님과 사이도 더 돈독해지고 또 이제 걱정이나 근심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
가장 감사했던 일은 19년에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난 것이었습니다. 저는 2020년에 학과 1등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.
저는 학교를 무사히 졸업하는 게.
전 다이어트 성공하고 싶습니다.
연애.
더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고 더 뜨겁게 교회를 섬기고 또 더 쓰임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내년에도요. 올해도 많이 기뻤는데 일용할 양식을 통해서 정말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아요. 내년에도 건강이 허락된다면 더욱더 청년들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드보라셀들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뭐 할 게 있나요? 기도받기. 그리고 하나님께서 건강 주신다면 정말 어디든지 따라가고 싶어요, 나도. 근데 건강만 허락되면 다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풍성한 은혜,
넘치는 감사.
2019년을 거두고
2020년을 심는다.
2020년을 심는다.
아멘.
<laughs>